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죠? 그러나 코로나 때문에 외출도 자유롭지 못하고 또 요즘 비가 자주 오네요. 그래서 집에 오래 머물다 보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우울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때 변비까지 있다면 정말 답답하겠죠. 그래서 우리 장이라도 깨끗이 청소해서 상쾌한 기분을 가질 수 있게끔 오늘은 변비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변의 횟수가 적거나 배변 보기가 힘들고 어렵거나 삼 내지 사 일에 한 번씩 배변 보는 것을 우리가 변비라고 합니다. 그럼 변비의 원인은 대장의 길이가 일 점 오 미터나 됩니다. 그러나 대장이 하는 역할은 수분과 전해질을 흡수하는 역할인데요. 대장이 수분을 너무 과다하게 흡수한다거나 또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거나 실제로 우리 몸에 탈수 현상이 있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질환, 예를 들면 당뇨, 갑상선 기능 저하, 척추신경장애, 실제로 대장에 어떤 질환이 있거나 그 다음 치매, 약물, 이런 것들을 다 변비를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변비에 있을 경우에 우리 증상은 아랫배가 팽팽해지죠. 그 다음에 가스가 차죠. 그 다음 변을 보지 않았는데, 어, 옷에 잔변, 변의 흔적이 묻어있죠. 그 다음에 화장실 가서 너무 힘을 주다 보니까 항문 주변에 혈관이 터져서 혈변을 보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치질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두통도 오고, 그 다음에 입안에 냄새가 나고 가스가 자주 나오죠. 그리고 식욕 부진, 또 식욕 부진이 너무 오래 가다 보면은 체중 감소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아주 쉬운 방법으로 악성 변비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우리 주로 오른팔을 많이 쓰시죠? 그럼 왼팔을 이렇게 세워보세요. 저처럼 이렇게 세워보시고 여기에 팔꿈치에 주름이 있죠? 요 주름에서 사 내지 오 센티미터 되는 지점, 이 지점을 우리가 한의학에서는 곡지라고 합니다. 이것은 대장기맥의 혈자리입니다. 요혈자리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좀 세게 세게 누르면 변비가 심한 사람은 아주 아플 거예요. 여기를 지속적으로 일 내지 이 분 정도, 또 변비가 심하신 분은 좀 시간을 길게 삼 내지 사 분 정도 이렇게 자극을 하시면은 변이 아주 부드럽게 쉽게 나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주 쉬운 방법이죠. 그 다음에 대개 이런 나무 주걱 같은 게 있다면은 이렇게 자극 안 하고 이렇게 문질러만 줘도 됩니다. 이렇게 팔을 세워서 이렇게 문질러 주고, 또 여기 어, 둘째 손가락 바깥 부분이죠. 둘째 손가락이 바깥 부분, 엄지손가락하고 가까운 이 부분이 대장기맥이 지나가는 겁니다. 대장기맥이 흐르기 때문에 이 주걱으로 이 부분을 이렇게 또 자극해줘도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대장기맥이 이렇게 해서 지나가니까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극을 해줘도, 네, 이렇게 이렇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길게 이렇게 팔을 세워서 이렇게 자극해 준다든지, 아니면 앞에서 말씀드린 같이 이 곡지 부분 여기를 이렇게 좀 세게 자극을 해주시면 아주 쉽게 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여행 갔을 때 우리가 어, 출발하기 전에 변을 좀 시원하게 보고 떠나고 싶다 할 때는 십 분 내지 이십 분 정도 시간 여유를 두고 화장실에 가서 이 곡지 부분 여기를 이렇게 자극을 해주시면 변을 시간에 맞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지만 효과는 아주 좋습니다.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변비가 있으신 분은 수분을 충분히 드셔야 됩니다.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소실되는 수분이 하루에 이천 내지 이천오백 씨씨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천 씨씨의 물은 마셔야 됩니다. 그리고 섬유질이 많은 음식, 특히 녹색 채소나 과일들이 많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충분히 드셔주는 것. 그 다음에 음식을 너무 짜게 드시면 안 됩니다. 짜게 드시면 삼투압에 의해서 세포 내에서 수분을 많이 요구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또 변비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름기가 너무 많은 음식, 또 농도가 너무 많이 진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자제하시는 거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탈수시키는 카페인이 든 음료, 커피, 녹차, 홍차, 그 다음 탄산음료, 이런 것도 좀 자제하시는 것이 변비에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적당한 운동 해주시는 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프로바이오틱스 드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유산균이죠. 아니면 요거트, 요구르트, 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찬물 한 컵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좋은 방법은 어, 주스를 드시는 건데요. 우리가 양배추 있죠? 양배추 한 통, 예, 우리가 한 통이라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사분의 일 통, 사분의 일 통과 그 다음에 토마토 두 개, 사과 이분의 일 개, 당근 이분의 일 개, 이것을 믹스기에 갈아가지고 주스를 만들어서 특히 식사하기 전 공복에 드시면은 변비 해결에 아주 큰 도움이 되겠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 많이 걷는 것도 변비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운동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같이 해주시면 변비 해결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